썸을 타면서 즐겁고 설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쳐요. 혹시 나만 진심인 건 아닐까? 이 사람은 그냥 심심해서 나랑 있는 걸까? 이렇게 관계가 흐르는 와중에도 불안이 끼어들어요. 왜 그럴까요? 심리학자 메리 에인스워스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이 모호할수록 더 불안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고 했어요. 특히 애착이 깊어질수록 확신 없는 감정은 더 크게 흔들려요. 썸은 확정된 관계가 아니에요. 그래서 감정이 쌓이는 만큼 불균형도 함께 느껴져요. 상대는 가볍게 한 말일 수도 있지만 나는 그 말에 오래 머물게 돼요. 그리고 그 거리만큼 내 감정이 더 크다고 느껴져요. 진심이 드러나는 순간 상대가 물러날까봐, 나 혼자 너무 앞서 있는 건 아닐까봐 불안해지는 거예요. 근데 꼭 기억해요. 감정이 크다고 누가 더 잘못한 건 아니에요. 그저 지금 그 사람이 주는 감정보다 내가 느끼는 감정이 조금 더 깊은 순간일 뿐이에요.